사랑해, 좋아해, 두근두근거려 행복해 내 안엔 너만 한가득 나조차 모르게 온종일
안녕하세요. 돌싱글즈 사에 출연했던 베니타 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돌싱글즈 사 출연했던 제롬이라고 합니다. My love.
오.
나 자기. 어디가? 웃는 모습 이뻐서 계속 계속 웃기고 싶어요.
저런 사람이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And whatever happens, uh, you're there next to me. 오늘부터 일 일이야? 왜 안 하지?
어.
이제 혼자 나니 둘이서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아, 크루즈 가고 여행도 가고 맛있는 먹고 아니면 뭐 여기저기 쇼핑도 가끔씩 하고 산책도 하고 저희는 이제 뭐 베가스도 갔고 그는 이제 뭐 다른 애들한테 같이 가고 저희가 아, 시애틀도 가고 산타바바라
산타바바라도 가고.
둘이 재밌게 잘 보내고 있었어요. 잘, 아직 잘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왔죠? 솔직히 아직도 설렌 거예요. 베니타 씨?
설레는 건 많이 없어졌는데 편안함이 좀 이제 많이 설렘이 대체된 것 같아요, 사실.
<laughs> 그치. 네. 서로에 대해서 더 편하죠, 이제.
음. 같이 가?
어? 같이 가. 어? What does that say?
<laughs>
제롬 베니타 일주일 서울 향해 두 사람은 싸우지 않게.
사실 저희 뭐지? 이거 여기 오기 진짜 직전에 아주 크게 <laughs> 싸워가지고 이거 어, 사실 못 올 뻔했어요.
못 올 뻔했어요?
<laughs> 이거 얘기해야 되겠다.
약속이야? 어떻게?
어?
싸울까 안 싸울까? 아, 잠깐만. 도장 도장 찍을까 안 찍을까?
제 뒤에 가 있어봐.
뒤에 가서 보지 마. 이렇게 서 있어?
아이고. 어, 이거 안 바뀌었네?
안 바뀌었어? 우리 저 자, 작년에 있던 도장이야?
어. 나 저쪽 가 있을게.
My turn?
어, 이제 오빠 턴.
어? 어, 가.
<laughs>
지나가. 빨리 지나가.
자, 찍어.
<laughs> 이거 뭐?
그러니까 오빠 이제 찍으면 돼. 아, 웃겨.
오케이, 가자.
됐어? 오케이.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꽃다발? 이거 꽃다발? 이거 꽃다발? 안 찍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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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찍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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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 이거 잘 찍히네?
<laughs> 어, 씨발.
오케이.
자, 이번엔 내가, 자,
This way. So, 친구한테 부탁해서 차를 준비했거든?
어.
어?
카택시 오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왜 창피해?
<laughs> 저, 조금? <laughs>
친구가 준비한 차. How do you like it? 내 친구가 이쪽 여기 여기 사무실에서 일하거든.
카택시가 왔네, 어? 어.
그래서
어머.
저 노란 차는 누구?
<laughs>
어.
노란 차야, 엄마.
아.
어.
그래서 차를 준비해갖고 너를 위해서.
오빠의 취향을 정확히 아네.
오케이.
자, 이거를
이쪽 오고.
중요한 뚜껑 열고 갈까? <laughs> 아니.
진짜지?
나 이렇게.
이렇게 앉아야 돼. 괜찮아?
어, 괜찮아. 어, 됐어.
여기.
이거. 어, 저,
예? 오케이. Alright, you ready?
Yes. Go, go, go.
어. 진짜 노란 차를 준비했어. <laughs> 아. <laughs> We'll talk.
아, 진짜 한국 너무 오랜만이다.
나도. 어, 자기는 아, 온 지 얼마 됐어, 여기 한국?
나 저번에 출장 왔을 때 이천십칠 년도인가?
얼마 됐어?
십팔, 어, 십팔 년도인가?
출장 때문에 그때 온 거야? So 이천십칠 년 나랑 비슷하네. 나도 이천십칠 년도니까. 근데 많이 변했대, 사람들이 한국. 오, 이거 벚꽃 아니야?
어, 맞아. 아직, 어, 아직 있네.
와, 우리 벚꽃 구경하는 거야?
<laughs> 어, 이뻐.
<laughs> 와, 이쁘다. 이렇게 해서 벚꽃 구경하구나. 기다렸네, 애들이.
어, 우리 기다.
어, 제니타 커플이 오니까 좀 펴있자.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미안해. 알았어.
<laughs>
와, 이쁘다.
어, 이쁘다.
찍어.
찍어볼까?
오른쪽, 오른쪽 봐봐. 오른쪽, 오른쪽 찍어. 창문 내리고.
와, 이쁘다. 와. 오, 이뻐.
와, 이쁘다.
봐, 해봐, 해봐, 해봐. 해, 해, 해. 해.
와, 빨간색이야. 그 영화에서 나오는 해 같아, 진짜로.
그래도 약간 꽃이 많으니까 엘에이는 꽃이 없잖아. 꽃이 잘 안 피잖아. 이쁘긴 이쁘다. 진짜 한국 아파트 많아, 그치?
한국에는 tall rise 아파트가 많잖아. 미국에는 아파트 하면 뭐 한 일 층, 사 층 이렇게 되잖아. 여기는 빌라라고 불러. 빌라.
맨날 빌라에서 살았잖아, 한국에 있을 때. 사 층.
나도. 동네가 어디? 석촌?
석촌 근처. 석촌 호수 근처.
X랑?
<laughs>
나도 빌라 살았어, X랑. 석촌동에서. 석촌 호수 뒤쪽에.
알았어. 알았다고.
빌라 하나 사줘?
돈은 있고?
어?
<laughs> 돈은 있고. 아, 오빠 은행 다니지?
어.
대출 받아도 되겠네.
대출 받아서.
셀프 대출. <laughs> 셀프.
여기 가양대교로 가야 되네. 가양대교로 건너서.
나는 지리 일도 몰라.
용산에 가 오래 있었거든, 용산에.
응.
중학교 일 학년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거기서 졸업했어.
그럼 그 동네는 잘 알겠네.
응?
용산은 잘 알겠네.
어. 그래서 저기 고등학교 다녔을 때 고삼, 고삼 때 고등학교 전체 회, 회장했어.
<laughs>
아, 여기 저기 서울대에서 반장, 반장했고 우리 반 반장.
그치?
어, 어학단 반장.
유덥도.
아, 유럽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유덥.
University Washington 일 년 다니고 한국 와서 이제 방송 생활을 했지. 그때 이제 부모님 진짜 아빠는 완전 화나셨지. 대학교도 공짜로 가고 있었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 근데 그거를 안 했었으면 자기는 못 만났잖아.
그래도 후회 안.
자기는 못 만났잖아.
<laughs> 더 좋은 여자 만났었겠지.
그치, 더 좋은 여...
<laughs>
아니야. 자기만큼 더 좋은 여자 어디 있어?
커피 향기로운 느낌 너와 나 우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거짓말.
쇼윈도, 쇼윈도 이런 거 잘
어? 어? 뻥치지 마. 이런 거 안 하잖아.
뭐 그런 거 안 한다고 진짜 솔직히 얘기해. 그런 이런, 그런 얘기 안 한다고 내가?
아니야. 아니, 하긴 해.
미국에서?
하긴 해.
와, 나 나쁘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여기 지금 카메라 앞에서?
일 년, 일 년에 한 세 번 했나?
지금 우리 일 년 만났어 거의.
<laughs> 일 년에 한 세 번 했나?
지금 세 번밖에 안 했다고?
어, 이번 네 번째인 것 같아.
자기야, 자기가 안 하잖아. 나는 완전 진짜 나는 짝사랑하고 있잖아. 지금 우리 relationship은 짝사랑 relationship, one way야. It's okay. 언젠가는 자기가 나한테 넘어오겠지. 어?
<laughs> 뭔 소리야.
캔쿤에서 살짝 뭐 오십 오십 하다 넘어왔는데 또 여기서는 진짜 relationship 넘어오겠지. 그치? 아직까지 동거 안 하는 거 보니까, 동거를 같이 안 하는 거 보니까 언젠가 동거 하겠지.
동거 얘기 하루, 동거 얘기 하루에 한 오십 번씩 듣는 것 같아. 동거 얘기는 매일 했던 것 같은데. 하루에 이십 번씩 <laughs> 저한테.
근데 소셜 미디어 보면 사람들은 물어봐요. 지금 동거하고 있냐 그런 것도 아직 동거를 안 했냐, 결혼 언제 하냐 막 그런 거.
좀 시간이 필요하다. <laughs> 이제 둘러대죠.
그래서 일 년 다 돼가고 지금 시간이 필요하다. 어떤 사람들은 벌써 결혼하고 애도 낳고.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서울이야 이제? 서울이다. 오랜
서울이다.
다 생긴 것 같은데?
새로 생긴 것 같아.
어. 어? 남산 보인다.
어, 찍어야지.
우리 남산 가서 그거 탈까?
케이블카?
트롤리? 케이블카? 이번에 내가 탈게. 내가 먼저 타고,
아, 그리고 나는 내려?
응. 같이 타든지 아니면 내려 타미를 부를까?
그러면 타미 오빠 계속 소환되는 거야.
아니 오십 오십니까. 아니, 아니 궁금해서. 걔는 그때 못 탔잖아. 그래서. 아, 걔랑 나는 걔랑 연락 안 하니까 얘기 안 하니까.
어, 내가 연락할게. <laughs>
역시. 어? 내가 남자친구를 보여? 아니면 난 뭘 보는 거야? 나 진짜 도대체. 너는.
오빠 계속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괜찮아. 연락해도 돼. 빠이빠이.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